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 오후 한 시 사십사 분 정도 넘어가는 상황이고요. 자, 오늘은 유엑스링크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코인스코어에서 최초로 십이월 초에 말씀드렸고 대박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목표 가격을 삼천이백 원, 삼백 원 요 정도, 삼천육백 원 정도까지 말씀드렸죠. 그리고 overshooting 나왔다가 쭉 밀리는데 지난번 그 관련돼서 이 영상만 무려 지금 한 다섯 번째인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 영상인데요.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말씀드리면, 그때 이제 이 주 전에 여기에서 말씀 한번 드렸던 것 같아요. 설 연휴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제가 여기서 매수 탈 수는 있는 관점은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고요. 매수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웬만하면 안 들어가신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. 좀 빠르게 좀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야지만 추격 매수가 가능하다. 근데 하지만 이게 이전의 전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일은 당분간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 코인 중 하나가 바로 유엑스링크 코인이었죠. 당연히 바닥에서 시세 분출을 크게 만들었고, 그리고 뭐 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바닥권에서도 어, 함부로 물타기 하지 마셔라 라고 계속해서 강조했던 유엑스링크코인, 저희만큼 잘 분석하는 이런 채널은 없을 겁니다. 자, 어찌됐든 간에요. 유엑스링크 코인은 지금 질질질질 흐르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서도 제가 리뷰를 말씀드릴 때 질질질질 흐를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. 중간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요 추세를 넘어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, 다시 재차 하락 나온다, 반등 나올 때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보시면요, 거래량을 좀 보겠습니다. 거래 대금 자체가요 완전히 죽어버렸습니다. 쉽게 얘기해서 뭐죠? 시장에 관심이 없다는 거죠. 시장에 관심이 없다. 시장에 관심이 없는 게 가장 무서운 거죠. 예. 만화 중에서 원피스에서도 사람들한테 잊혀지는 게 두렵다라고 하는데 코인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장에서의 지금 뭔가 잊혀지는 분위기, 관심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바닥이라고 함부로 쫓아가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이전에 좀 해먹었던 코인 중에 세력들이 한번 해먹은 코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어찌됐든 간에요. 저는 이제 여기서 홀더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홀더분들이 잘 들었으면 좋겠는데 어, 여기서 시세가 좀 분출이 언제 될지는 저도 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구십구 일선 중기 이동평균선이 일단 무조건적인 저항이 될 것 같아요. 무조건적인 저항 구간으로 진입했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요 라인이 지금 대략적으로 천사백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천사백 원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오게 되면은 매도하는 게 맞다. 근데 신규 매수한다고 저희 코인스코어 채널을 보고 어 신규 매수하면 천사백 원이니까 현재 구백육십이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지 하고 들어갔다가요, 어, 반등조차 안 나오고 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따라서 물타기 같은 것도 하지 마시라고 좀 권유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갑작스럽게 시세가 분출되는 시점이 온다면 천사백 원 정도에서는 일부 물량을 좀 덜어내시는 게 좋을 거라는 점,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유엑스링크 코인이 천사백 원까지 반등이 나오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